참 경찰로 합격하신 이순성 지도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합격자로서 이런 자리에 서게 될지를 잘 몰랐고요. 어떻게 보면 꿈이었죠. 아마 선생님들도 비슷하실 거예요. 저는 사실 2023년도에 친구의 권유로 산업안전기사를 시험을 봤어요. 원래 저는 그 전에 직장생활을 병원에서 주로 오래 했었고요. 그러다가 해외 생활을 좀 오래 했어요. 한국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친구가 우연하게 안전관리자 얘기를 해서 저도 이제 50대 이제 초중반이 됐는데 처음에 이제 별 의미 없이 받아들이다가 하도 막 계속 시험 보라 해서 산업안전기사를 2013년 2회에서 9월 달에 땄어요. 작년 23년 9월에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하고 산업안전기사를 취득을 해보니까 건설안전기사는 거의 비슷한데 폭이 더 좁더라고요. 그래서 건설안전기사를 12월 달에 그냥 같이 취득을 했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50대다 보니까 그 안전관리자 혹시 계신가요? 안전관리자 경험해보신 아무도 없으세요? 안전관리자가 보통 그 우리 산업법에도 그 공사금액 800억까지 한 명만 필요해요. 800억에서 1,500억까지는 두 명이죠. 800억이라는 공사금액이면 엄청나게 큰 건데 안전관리자가 한 명 필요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소위 말해서 OJT를 통해서 선배 후배 가르쳐주는 게 없어요. 그냥 바로 와서 바로 실무를 할 수 있는 사람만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관리자를 지금 요구하는 건설의 안전에 관한 관심은 높지만 건설안전관리자를 딱 뽑는데 바로 쓸 사람만 필요하니까 지금 막 안전관리자 엄청 많이 산업안전기사 많이 뽑지만 뽑는 기업은 없어요. 혼자 와서 바로 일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게 지금 현실이거든요. 근데 지금 경력이 안전관리자 2년, 3년 되면 갈 때가 좀 많아지죠. 저 같은 경우는 집이 분당인데요. 자격증을 땄는데 산업안전기사를 작년 9월에 땄는데 그래도 저는 좀 그 아까 친구나 이런 친구가 있어갖고 일할 기회를 잡았는데 거기가 어디였냐면 지금 그 주식 하시는 분들 에코프로 아시죠? 에코프로 2차 전지의 설치 현장에 제가 안전관리자로 근무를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들어간 회사는 제조업이고요. 제조업에서 건설 현장에 설치 공사를 하는 회사. 저희 본사는 김해에 있고 현장은 포항에 있는 거죠. 가게 됐는데 지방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안전관리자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지방 생활을 각오는 했는데 막상 가보니 숙소 와서 할 게 없더라고요. 저렇게 TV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그래서 이제 인터넷 서핑을 해본 거예요. 뭐 할까? 뭐 해볼까? 처음에는 저 소방 쪽에 소방 설비, 기계, 전기 막 이런 걸 준비를 할까 하다가, 그래서 소위 말해서 제 표현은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업그레이드 하자. 그래서 산업안전 지도사를 작년 11월에 보게 된 거예요. 저도 작년 12월에 시작을 했거든요. 12월에 2차를 먼저 봤고요. 2차 공부로 건설안전 그 전문 2차 서적을 먼저 봤어요. 12월 달, 1월 달 정도까지 두 달 정도를 2차 공부를 먼저 했어요. 재밌는 게 시중에서 파는 2차 서적을 한 번을 다 보고요. 기출문제를 봤는데 정말 한 글자도 못 쓰겠더라고요. 분명히 책을 한 권을 처음 끝까지 봤는데 어떻게 문제가 9문제 나오는데 한 문제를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공부 방향이 잘못됐나 싶었는데 어쨌든 뭐 잘못돼도 못 푸는 거 못 푸는 거고 1월 달 되면 이제 3월 말에 보통 1차가 있고 두 달 후에 2차 있고 두 달 후에 3차 있거든요. 1차로 들어갔죠. 산안법. 다시 이제 1차는 오지선다 시험이잖아요. 보통 우리가 사지선다에 익숙한데 오지선다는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지선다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찍는 시험은 우리가 어떻게 보통 생각을 많이 하냐면 대충 알아도 찍을 수 있다. 오지선다가 달라요. 되게 비슷한 다 맞는 것 같고 다 틀린 것 같은 것을 찍으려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아야겠더라고요. 근데 당시에는 그 1차 시험 보면서 뭐 사실 오지선다면 지금 우리 선생님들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아마 1차 시험은. 근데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맞출 수 없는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냥 1차는 그냥 무난하게 합격하고 2차로 돌아갔죠. 2차 시험을 들어가서 이제 다시 한번 2차 책을 본 걸 리뷰로 들어갔는데, 공부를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책을 한 권을 봤는데 시험 문제 하나도 못 푼다 그랬잖아요. 방향이 좀 잘못되지 않았나. 그래서 전반적인 거를 다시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아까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2차 시험은 저는 어떻게 준비했냐면 사실은 기술사 책을 많이 봤어요. 저는 지금 만약에 준비 없으시다면 기술사 지도사를 같이 준비하는 게 최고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마지막에 2차 시험 성적이 굉장히 좋은데 그 소위 말해서 지도사 책 나온 책 잘 많이 안 보고요. 저는 사실은 한 두 번, 책을 한 두 번에서 세 번까지도 봤거든요.
기술사 최근에 나왔던 거 2년, 저는 한 3년까지 봤어요, 사실. 근데 기술사 그거 아시죠? 100분에 100분짜리 4교시를 봐요. 이거 중에 2차에 필요한 거는 또 이렇게 보면은 뭐 1차에 해당되는 기술사 문제 다 빼고 건설안전에 정확하게 맞는 시험. 그리고 저는 기술사가는 경력이 짧아서 기술사 여건이 안 됐지만 뭐였냐면 기술사는 조금 폭이 깊지만 지도사는 좀 폭보다는 넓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좀 많이 봐야 돼요. 좀 넓게 잡아야 되고. 그래서 기술사 책 기출문제 2년에서 3년까지 보면은 문제 엄청나게 많아요. 그 문제 중에 2차 건설안전에 맞는 시험 문제. 그 문제 위주로 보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2차 시험 문제가 9문제가 나오거든요. 1번부터 5번까지는 5점짜리 5, 25점. 그래서 그다음 6, 7, 8은 6, 7은 필수 문제 25점, 25점. 그다음 8, 9는 선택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25점. 그래서 100점인데 6, 7, 8, 9, 25점짜리만 잘 보면 돼요. 이 5점짜리는 사실은 단답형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지게차에 방어장치 5가지 쓰시오 이런 식이니까 여기서는 그냥 가볍게 했던 공부를 쓸 수 있고요. 요 논술 세 문제, 네 문제 중에 세 문제를 어떻게 쓰느냐가 당락이 정해지는데 제가 볼 때 그냥 감히 말씀드려서 또 한 번밖에 안 해봐서 동차 합격이어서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기술사 문제 이 정도 보면 네 문제 중에 세 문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도사 책도 무조건 당연히 기본적으로 봐야 되지만 마지막에 2차 파이널은 진짜로 기술사 문제 위주로 많이 봤었어요. 근데 그렇게 보면은 근데 우리가 어차피 뭐 2차 합격이 아니라 최종 합격이잖아요. 제일 힘들었던 건 3차예요. 2차까지는 개인이 열심히 하면 되는데 3차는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3차를 볼 때 지금 기술사분들도 오시고 다 오시잖아요. 근데 왜 이게 힘드냐면 사실은 3차는 지도사 3차는 다시 1차로 가요. 2차로 가는 게 아니라. 산안법부터 해서 우리 홍 교수님이 제일 좀 강조하신 것 중에 하나가 조문 같이 외우는 거 있잖아요. 되게 중요해요. 어차피 보통 세 문제가 기본이거든요. 3차 시험이. 그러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세 문제 중에 두 문제는 대부분 맞추고요. 한 문제 갖고 당락이 결정이 되는데 왜 기술사분들 많이 떨어지고 뭐 해도 그 어떤 사람이 뭘 봐도 불평불만이 없냐면요.
66점, 60점 만점이잖아요. 두 문제만 치면은 66점 아닙니까? 근데 그 누가 100점짜리 답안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이 세 문제, 마지막 한 문제를 결정이 되는 건데, 이 한 문제 결코 모른다고 일단 기본적으로 보고 들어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사실은 응대할 거냐인데, 제가 경험에서 보면 그 3차 준비한 우리 교재 홍 교수님 만들어서 220, 그거 223, 230개인가요? 그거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요. 거기서 100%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정도 보고 들어가면 자신이 좀 생기거든요. 사실 3차 시험 보면서 제일 어려운 게 툭 치면 툭 나와야 되거든요. 딱 물어봤으면 딱 나와야 돼요. 저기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없거든요. 근데 그 문제가 내 몸 안에 체득이 되고 되면 자신감으로 면접에 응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솔직히 이제 지도사의 3차는 이런 말씀드리면 조금 죄송한데 운이 많이 작용해요. 사실 1차, 2차 시험 보고 기술사 시험 보고 이분들 중에 변별력을 뭘 가져갈 거냐 사실 거의 없거든요. 저는 운 좋게 이것도 그냥 떠도는 소문인데 이 3차 시험은 날짜가 우리가 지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받아요. 2차 시험 되면 3차 날짜가 그냥 나와요. 첫날이 최고 좋아요. 첫날 마지막 날로 갈수록 합격률이 떨어져요. 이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저희 2023, 24년도 최종 합격률이 건설 안전이 27%거든요. 4명 중에 1명만 붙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평불만 할 수가 없는 게 절대평가가 아니라 요 4명 중에 누가 제일 잘했냐는데 내가 제일 잘했다는 자신 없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에 답변했던 사람끼리의 경쟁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하고 경쟁이 아니라 마지막 날 면접 같은 조, 보통 저희 때 워낙 많아갖고 한 8명 되거든요. 8명 중에 2명 경쟁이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준비하되 사실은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한 번에 된다라는 보장은 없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사실 심리적 부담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이잖아요. 이 지경을 내년에 또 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술사하고 지도사 같이 준비하는 게 맞다고 보는 게, 기술사는 지금 두 번에서 세 번인데 두 번 있지 않습니까? 그죠? 두 번, 두 번, 세 번이요. 이래서 같이 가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기술사 이번에 들어가서 안 된 거 아는데 한번 또 경험해보고 문제 푸는 것도, 기술사 1차가 2차까지 있잖아요. 그냥 그 다음 면접이잖아요. 지도사의 1, 2차고요. 3차 면접 비슷하고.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기술사, 지도사. 저같이 경력이 아예 안 돼서 기술사 저는 이 조건이 안 되거든요. 이렇지 않으면 무조건 같이 기술사랑 같이 준비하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2차 준비하면서 3차 다 기술사 책 봤다 그랬잖아요. 그냥 혼자 이 자신감에는 뭐 별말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요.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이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기술사 책 보면서 준비했으니까. 근데 뭐 기술사, 그 대신 이제 기술사는 1차에서 답안 작성 요령이나 이런 거 연습은 좀 따로 좀 필요하겠지만 기본적인 공부 자체는 기술사하고 지도사랑 같이 병행을 해야 이 지도사 1년에 한 번에 대한 심리적 부담을 훨씬 줄일 수도 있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뭐 저는 이제 합격하고 이번 내년에 연수 들어갈 거지만 개업 이후에 뭐 장단점은 더 잘하실 거고 뭐 그 지도사가 훨씬 1인 기업에 있어서 장점이 있잖아요. 뭐 그런 거 별도로라도 기술사, 지도사 같이 가셔서 준비하시면 지금도 준비하시면 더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차 준비도 어차피 기술사 책 봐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기술사, 지도사 같이 준비하시면서 하면 합격률도 높고 심리적 부담도 훨씬 줄이고 그리고 공부도 스트레스 훨씬 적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기술사는 좀 깊이가 있다면 지도사는 좀 폭이 넓어요. 그래서 너무 들어가지는 마세요. 지도사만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도사는 사실은 막 경험을 얘기하는 시험이 아니고요. 3차 면접 때 물어본 정답이 정확하게 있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산안법이나 이런 물어본 것만 대답하면 돼요. 저는 3차 면접 보면서 두 번 욕먹었거든요. 그만 얘기하라고. 물어본 게 너무 간단하면 뭔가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막 그냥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뭐 기술사는 그렇게 푸는 거가 용납이 되는데 그만큼 지도사는 사실 얘기하면 정답이 딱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명쾌할 수도 있지만 워낙 범위가 넓어서 좀 어려우니까 지금 하신다면 우리 셋길 같은 경우는 다 같이 하잖아요. 기술사에서. 같이 하시는 게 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말씀 이렇게까지 드리고요. 저도 저 책 많이 봤거든요. 산안법 3단. 근데 사실은 인터넷에 보면 지도사 공부하실 때는 항상 그 법, 산안법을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는 게 습관이 돼야 돼요. 저는 우리 홍 선생님 처음 만났을 때부터도 산안법 갖고 잘난 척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뭐 얘기하면 법에 그거 안 나와 있습니다. 법에 계속 계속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책은 못 쫓아가잖아요. 출판은. 저도 저거 작년 4, 5월인가 6월에 샀는데 이거 바로 넘어가면서 산안법 안 되면 시행령, 시행규칙까지 계속 보고, 그래서 저는 노트북에 산안법, 그 다음에 기준규칙 두 개 놓고, 지도사는 요거, 법은 요거는 정말 많이 보셔야 돼요. 특히 기준규칙이죠. 기준규칙에서 오히려 3차는 제일 많이 나온다고 해요, 저는. 예전, 적어도 24년도는 그랬어요. 기준규칙은 정말 툭 치면 탁 나와요. 사다리 보면 툭 나와야 돼요. 뭐, 운전난간 나올 정도로. 기준규칙은 그 정도로 외워야 되고요. 산안법은 다 외울 수가 없으니까. 근데 기준규칙은 다 외울 수 있으세요. 또 외워야 돼요. 죄송스럽지만 외워야 돼요. 기준규칙. 저는 기준규칙 책으로 그 노동부에서 받아갖고 있었거든요. 회사에서 줘서 책으로 저는 뭐 해서 기준규칙을 진짜로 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2차는 기술사 책이랑 같이 공부했고요. 3차는 1차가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 2차의 안전기술 이런 거보다는 법이랑 규칙에 더 많이 치중이 되어 있고요. 그게 아마 산업안전지도사인 것 같습니다. 제 경험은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